근데 궁금한 게 좀 있는데
아니, 뭐 맨날 잘나면 궁금한 게 그래 많노.
성경 읽는데 난 성경 읽는 속도 좀 많이 느린 것 같거든.
어, 어,
근데 이제 어떻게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게 빨리빨리 읽으면 하나하나 그림이 안 그려지고
응, 응, 응,
천천히 읽으면 그래도 그림은 좀 더디 읽고 있는데 너무 느리지 않나.
응, 응,
그래서 내, 내가 성경 어떻게 읽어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
응.
혹시 형의 방법이 있다던가 또 좋은 방법이 있으면 말 좀 해줘.
근데 성경 몇 독 해봤어?
일도 안 해봤지.
<laughs>
<laughs>
근데
일독이 뭐 반도 안 읽어봤을 거야.
자, 그 하나만 더 물어보면 왜 성경을 빨리 읽고 싶어?
빨리. 예, 그냥 읽다 보면 답답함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?
그러니까 나는 이게 한국 문화인 것 같은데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.
응, 응,
뭐 한국처럼 밥도 빨리 나온 나라도 없고 그리고 막 줄을 서더라도 막 아사를 타는지 안 타는지 막 계속 확인해서 빨리 타려고 하잖아.
그렇지. 응, 응,
그 문화가 이제 성경도 빨리 읽어야 된다는 그런 걸 당연시된 것 같은데 일단 그거부터 먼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.
응.
성경을 왜 내가 빨리 읽으려고 할까?
왜 빨리 읽으려고 할까? 근데 또 정해놓는 게 있다, 이가.
아니면 어, 어,
내가 언제까지는 어디까지 읽겠다라는 게 있잖아, 보통.
어,
그게 난 잘 안 돼. 안 지켜져. 그걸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, 아씨, 빨리 읽어야 되는데, 라는 마음이 막 생기는 것 같다.
어, 어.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다 보면 그 사실 십오 장 어떻게 하면 성경을 좀 더 쉽게 읽을 수 있을까?
음.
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? 그럼 한 장 읽었잖아. 그럼 내일 네 장 읽으려니까 어제 한 장을 알아야지만 그 네 장을 이해돼. 근데 계속 잘못 어 잘못되게 끊어지는 거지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음,
이걸 기억하면서 읽어야 돼.
그렇지, 어.
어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성경은 일단 어 스토리니까 우리가 챕터 일, 챕터 이, 챕터 삼 보면 만약에 오늘 아 잠을 읽는다 치자.
음, 스토리. 음.
그럼 그냥
아, 항상 완독이라는, 일독이라는 그런 목표를 세우면서 종이도 나눠준다, 이거 교회에서.
빨리 읽는 거지 빨리. 음,
그러면서 나는 어, 몇 장까지는 오늘 무조건 읽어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읽었던 적이 있던 것 같다.
응, 응,
그러면서 그게 너무 안 지켜지니까 아, 이 방법은 안 구나 하고 그 뒤로는 방법을 안 썼는데 그 뒤로 성경을 아예 읽었지.
응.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다. 워낙 한국 교회인들이 성경을 안 읽으니까 뭐 그렇게라도 성경을 하면 그게 뭐냐면 일 년 기준이란 말이야.
음, 음,
일 년 동안 이렇게 읽으면 일 독은 할 수 있다.
음, 맞아, 맞아. 어,
그러니까 일, 일 년에 일 독을 하기 위한 건데 사실 난 그 방법이 더 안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이렇게 자, 일단은
끊겼어.
십일 일 읽는 거지. 그러면 첫째 장 읽었던 게 기억이 날까 안 날까?
안 나지.
읽으면서 무슨 내용이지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.
음,
그래서 사실 그거는 난 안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음,
왜냐면 그러면 십이월 삼십 일쯤 되면 창세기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날 거란 말이야.
그렇지.
그래서 형이 생각하는 거는 책을 읽다 보면 나 독서를 치면 방법이 하나 내가 한 페이지에 첫 번째 페이지만 펴보면 돼.
음,
내가 모르는 단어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. 그럼 나한테 안 맞는 책이야. 내가 내 수준보다 높은 책이야.
음, 음,
그럼 덮어야 돼. 그리고 다른 책을 찾아야 돼. 내가 똑같은 책이라도 쉽게 서- 쓰여져 있는 책이 있을 수도 있잖아.
음, 음, 그렇지.
같은 홍길동전이라도. 근데 이 홍길동전을 이해할 수 있는 거야. 쉬운 거니까.
음,
책을 봤을 때 내가 모르는 단어나 이해 안 되는 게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, 많으면 이십 퍼센트밖에 없다. 그럼 내가 충분히 그 말이야. 왜냐면 스토리로 이해할 수 있어.
음, 음, 그렇지.
그 단어를 몰라도 아 대충 이런 느낌이구나.
음,
스토리로 이해하면 돼. 그러니까 어 성경 중에서도 쉬운 성경이 있고 뭐 우리말 성경이 있고 다양한 성경이 있단 말이야.
음,
그 다양한 성경 중에서 내한테 가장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성경을 찾아. 그래서 그 성경을 소설 읽듯이 그냥 줄줄줄 읽어.
음,
그러면 좀 더 이해할 수 이게 쉽지 않을까. 또 보면 레위기, 민수기, 신명기 이 부분은 약간 중복된 부분도 있고, 근데 초점이 달라.
음,
여기는 뭐 제사 지내는 방법, 여기는 뭐 족보, 뭐 이런 게 조금씩 나눠져 있는 것뿐이지 결국 같은 시대에 어떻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냐에 대한 이야기를 그 모세 여정에 따라 제사 지내는 방법에 따라 그거에 따라서 나눠진 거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더 빨리 읽다 보면 더 낫지 않을까.
그렇지. 음, 음,
그러니까 일단 일독하는 게 더 중요해. 빨리, 그러니까 빨리가 아니라 스토리처럼 내가 몰입해서 쭉쭉쭉 읽을 수 있을 만큼.
음,
사실 우리가 소설책을 한 삼백 페이지짜리 소설책을 읽잖아.
음,
보통 아무리 늦게 읽어도 꾸준히 하루에 한두 시간만 읽으면 일주일 안에, 일주일 만에 다 읽는단 말이야.
응,
성경도 사실 소설책으로 치면 그렇게 그 많은 분량은 아니야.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시간씩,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한 이, 삼 주만 진짜 꾸준히 읽으면 어느 정도는 다 읽을 수 있단 말이야.
응,
그러니까 집중해서, 그러니까 집중해서, 집중한 시간을 말하는 거란 말이야.
응,
몰입해서 한 두세 시간을 매일 읽고 그렇게 성경을 뭐 한 달 동안만 읽어도 일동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은 빨리 빨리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쭉쭉 읽어 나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.
응. 성경도 아까 형이 말했던 것처럼 되게 많은 성경들 있잖아. 무슨 개정이 있고, 뭐 또 다시 개역한 게 또 있고, 쉬운 성경이 있고.
응, 응, 응,
그럼 내가 쉬운 성경을 택해서 읽어도 괜찮은 거네?
응,
그러니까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. 쉬운 성경은? 그러니까 동화책도 그렇잖아. 어릴 때는 뭐 글자 없는 동화책을 보다가 글자 한두 개 나오는 거 보다가 점점 점점 해서 뭐 소설을 읽고 자기계발서를 읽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.
어, 응, 응.
그것처럼 성경도 <laughs> 쉬운 성경이라고 하면 너무 어린아이들이 읽는 거라서 나는 그렇게 내 손에 잡히지 않았던 것 같거든.
그러니까 우리가 동화책은 어린아이들이 읽는 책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사실 동화책은 어른 때 읽어야지 다시 느낌이 와.
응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, 톰과 제리라는 만화 알지?
음, 응, 응.
어렸을 때는 제리가 약한 사람이고 당하는 사람인 줄- 당하는 지니까 당하고 불쌍한 존재였잖아.
쪽으로 보이지. 어, 응,
근데 커서 보면 톰이 불쌍한 애야. 왜냐면 제리가 맨날 시비 걸고 도망갔는데 결국 제리가 웃고 끝나잖아.
응, 맞아. 응,
굉장히 안 좋은 만화야.
응,
다른 것도 둘리를 보면 고길동의 마음을 이해하면 어른이 됐다, 됐다 하잖아.
어, 맞아.
어, 그런 것처럼 그 책의 수준은 그냥 아, 이거 어린아이가 읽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수준이 성장할수록 그걸 읽는 이해도 더 넓어져.
음,
다르게 얘기하면 사실 네가 나이만 먹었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나 뭐 성경에 대한 지식은 모르잖아.
응,
그럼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인 거지, 성경적 믿음적으로는.
그러네.
그러니까 뭐 나이만 들었다고 나 쉬운 성경 읽으면 안 돼가 아니라 그냥 나이를 떠나서 네가 이해할 수 있는 책, 그게 뭐 최고의 책이지.
응, 응. 어. 아, 진짜 쉬운 성경을 왜 그렇게 멀리 했는지 모르겠지만 집에도 있거든.
아,
<laughs> 근데 진짜 그런 성경을 멀리 했지.
뭐 쉬운 성경만 멀리한 게 아니라 성경을 멀리했다 생각. 어,
<laughs> 진짜 안 읽었지. 근데 형은 어떻게 하다가 일독을 하게 되고 거진 십 독 넘겠다 했잖아.
어, 어.
어떻게 그렇게까지 읽을 수 있게 된 거다.
그거는 우리 피곤하니까 내일 얘기하자.
아, 그럴까?
<laughs>
그래, 알겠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.
아, 이렇게 되면 또 어쩌고 이야기해야 되네.
좋네.
아, 그래.
예.
내일은 할 얘기가 있네. 내일은 내가 왜 성경을 읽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보자.
응. 그래, 좋아, 좋아. 잘 자고, 내 꿈 꾸고.
어, 조용히 하고.